여기서 x가 영과 사 사이에서만큼 보겠다 했는데 영과 이 사이에서는 이거를 그리래요. 얘 꼭지점 뭔가요?
영 콤마
영 콤마 영. 그러면서 어, 이까지만 보는 거니까요. 이까지만 볼게요. 여기가 영 콤마 영 원점을 꼭지점을 하면서 이까지만 볼 거거든. 근데 이까지는 이거 그리래요. 그럼 이일 때 얼마죠?
사.
사일, 사가 되는 거죠. 그러면서 그림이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질 테니까 이렇게 그려질 테니까 아마 이 점을 지나긴 지나는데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갑니다. 이 차 곡선의 일부만 그린 거야. 원래는 어떻게 생겼다? 이렇게 생긴 거야. 거기에 일부만 그렸지. 그 다음에 이제 이부터 사까지를 그릴 거거든요. 이부터 사까지 그리는데 얘 꼭지점이 뭐죠?
이 콤마 영.
네, 이
아, 사 콤마 영.
삼 콤마 영.
꼭지점 원래 사 콤마 영 여기에 꼭지점이 되는 것이고요. 그러면서 어, 이부터 사까지인데 아래로 볼록이란 말이야. 이렇게. 근데 아래로 볼록인데 연결이 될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이를 넣어볼래? 여기다가 이일 때 얼마죠? 사. 그러니까 연결된다는 얘기입니다. 연결되면서 사를 집어넣으면요.
영.
걔가 꼭지점이니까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집니다. 직선이 아니고 산이긴 산인데 조금 뭐랄까? 오목선? 이렇게 패여있는 산이 되는 거죠. 이게 에프엑스예요. y는 에프엑스. 참 예쁘게 생겼네. 뭔가 날씬하면서도 기묘한 산 이렇게 생겼는데요. 우리가 궁금한 건 이겁니다. 두 번 합성했을 때 이번에 영 말고 일이 되는 그런 x를 한번 다 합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오케이, f 잠깐 기다려. 이 자식아 에프엑스. 이제는 f를 쓸 때도 마음이 급해지는 모양입니다. 요것이 일이 된다고 했는데요. 잠깐 t로 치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를 우리가 t라고 놓을게요. t. 그럼 식은 에프엑스를 우리가 뭐로 잡았느냐? t라 하자. 잊지마. 치환한 거 잊지마. 편하려고 이, 치환한 거야. 자, 이렇게 치환했습니다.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? F.
T T
t는 뭐다?
일.
감사합니다. 일 되는 값이 있어요. 여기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높이가 y가 일일 때의 값 상상할 수 있겠니? 얘 얼마겠니?
일
알파. 어.
이때의 t 얼마겠니? 이때의 t.
T 일
네, 그럼 한마디로 여기다가 일이라고 놓고서 구하면 되는 거죠.
일하고 삼
왼쪽의 식은 에프엑스가 x제곱인데요. x제곱이 일 되는 값 구하시면 되는 거죠. x제곱이 일 되는 값.
일이요.
일하고 마일이 있긴 하지만 양수잖아. 그러니까 뭐만 선택한다? 일만. 얘 일이구나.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요. 자, 그래서 일단 일이 나왔습니다. 또 오른쪽에 f는 뭐냐 하면 오른쪽에 에프엑스는 x만 사의 제곱이에요. 자, 얘가 일일 때 여기다 y 대신 일 넣으면 되죠? 일일 때 x값 두 개가 있긴 한데 그 중에서 누굴 선택할 것인가? x가 얼마가 돼야 사 빼고 제곱하면 일이 되죠?
오
네? 오, 오만, 오밖에 없나요?
오, 삼, 삼, 삼,
아니요, 근데 그 사에 약간 왼쪽에 있는 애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 네, 또 삼도 있겠죠? 네, 삼을 집어넣으시면 돼요. 따라서 얘가 분명히 삼일 것이다. 이렇게 돼가지고 두 개가 있거든요. t가 일일 때나 뭐 삼일 때 이렇게 돼 있어요.
삼,
그럼 얘네가 두 근인가요? 얘네가 두 근인가요? 얘네가 근이에요? 아니죠? 여기다 넣어야 되죠? 네, 넣어서 그럼 에프엑스가 일일 때 한 번 구하고 또 삼일 때 한 번 구하고 해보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t가 일일 때 여기다 일을 집어넣어봐. 그럼 에프엑스가 뭐일 때?
일,
일일 때 여기서 또 두 근을 구하시고요. 뭐 두 개인지 세 개인지 난 모르겠지만 두 번째 에프엑스가 뭐일 때?
삼,
네, 삼일 때, 삼일 때도 된다. 그래서 또 이때도 x값을 구할 건데 그 x를 다 더하라고 했거든요. 자, 생각해보자. 합을 구하라고 하는 데는 각각을 못 구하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. 아까처럼 뭐 대칭구조를 이용할 수도 있는 거고 나도 잘 모르겠네요. 자, 먼저 높이가 일일 때는 x값이 누구누구죠?
일이랑 삼,
음, 일하고 삼이네요. 그래서 그냥 뻔히 보입니다. 여기서 일하고 삼이다. 에프엑스가 삼일 때, 에프엑스가 삼일 땐 이건데 그럴 때는 이제 요 값하고 요 값이 알파 그리고 요 값 베타라고 잡을게요. 근데 알파랑 베타랑 구하기가 조금 구할 수는 있지만 루트가 동원되고 엄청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그럼 높이가 삼일 때의 x값은 알파 베타로 좀 붙어있긴 한데 이 자식들의 각각의 값을 알기는 조금 골치가 아프고 합은 구하기 편하죠. 얘들아, 여기 알파랑 베타가 나오는데 이 알파랑 베타의 합을 알 수 있을까요? 합이 얼마일까요?
사,
네, 합은 사가 되겠죠. 왜냐면 알파랑 베타랑 장, 정중앙에 이 있잖아. 그 말은 알파랑 베타랑의 평균이 이란 얘기예요. 그러니까 양쪽의 합은 사가 되는 거죠. 예를 들어 얘가 일 점 오, 얘가 뭐 이 점 오가 있나요? 예를 들자면 이보다 약간 작고 이보다 약간 크니까 어, 일 점 오, 이 점 오 이런 식으로 더해서 사가 되는 거지. 가운데 이 있으니까 이가 평균이란 얘기잖아. 그래서 두 개 총점은 사가 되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얘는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합을 구하려고 보니까 얘는 이제 일이고 삼이고 합이 됐고요. 요거는 각자의 합을 한꺼번에 구할 수밖에 없다. 알파랑 베타 더한 게 얼마라고요?
사, 사,
사입니다. 그럼 얘까지 다 더하면 합이 얼마란 얘기죠?
사,
아니 아니 일, 사, 일, 삼 그리고 사니까 답은 팔이 되겠습니다.
팔.
이해되고 있나요? 네, 안에 거를 t라고 잡아놓고서 t를 먼저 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밑에 거.